안녕하세요. 오늘은 4과부터 들어갈 겁니다. 4과랑 5과랑 6과는 사실 중간고사 이전에 봤기 때문에 잘 기억이 나지 않을 수도 있고 혹여 누군가는 저에게 질문하더라고요. 잘 시험에 안 나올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제가 4과, 5과, 6과도 열심히 촬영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4-2과 보면 4-2과 24페이지 다음 글의 요지로 가장 적절한 것은 이라는 문제입니다. 다 이제부터 문항 들어가도록 할게요. 먼저 컴마가 있으니까 한번 끊도록 합시다. 해석할 때 이렇게 끊어보고요. From what I have seen in counseling 이라고 해서 what이 여기서 봤을 때는 관계대명사 what으로 뭐뭐 하는 것으로 해석이 되죠. 내가 상담에서 보았던 것으로부터 라고 해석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상담으로 보았던 것으로부터 besetting sin이 주어였을 때 is가 동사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of니까 뒤에서부터 해석이 올라가겠고 전치사가 있으니까 as 앞에서 한 번만 끊을게요. Performance focused parents로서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즉 수행 중심의 부모로서 라고 하는데 수행 중심은 다른 말로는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성과 중심의 부모로서 아빠의 지속적인 잘못은 이라고 하고 있네요. besetting sin은 밑에 뜻 나와 있죠. 아버지의 지속적인 잘못은 그의 misguided belief였습니다. 라고 하면서 이미 체감상 misguide가 잘못된 뜻이잖아요. 마이너스의 의미를 주고 있습니다. 즉 성과 중심이 결국은 misguided belief를 이끌었더라. 잘못된 믿음을 이끌었습니다. 어떤 잘못된 믿음인지 동격 that으로 나와 있어요. 동격 that은 뒤에 문장이 완벽하죠. belief와 동격 that으로 나와 있고 doubt disapproval will cause 하면서 cause A and to B 구문으로 나와 있습니다. Doubt가 끈질긴이란 뜻이죠. 끈질긴 그의 disapproval, approval이 승인인데요. disapproval 하면 승인하지 않음이 뜻하는 되겠죠. 승인하지 않음이라는 뜻이면서 뭐 승인하지 않는 거니까 비난, 못마땅함이라고 의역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끈질긴 비난이 그의 10대로 하여금 try hard and do better, 더 열심히 일하고 더 잘할 수 있도록 해줄 거야 라고 하는 잘못된 믿음이야. 결국 하고 싶은 말이 뭐냐면 이 내용 자체가 화자가 생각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왜? misguide로 깔아놨기 때문이지. 끈질긴 비난은 좋은 효과를 내는 게 아니야 라고 말하고 싶은 거죠, 화자는. 근데 아버지는 잘못 끈질긴 비난이 좋은 효과를 불러일으킬 수 있어 라고 하는데 그건 잘못됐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으니까요. 그러면서 따옴표가 나오네요. I'll keep criticizing you until your attitude and motivation improve 하면서 until 부분에 딱 한번 끊으면 될 것 같아요. 나는 너를 어떻게 할 거야? Keep ing 할 거야. 계속해서 너를 비난할 거야 라고 하면서 keep ing, 계속해서 뭐뭐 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죠. 너의 태도와 동기가 향상될 때까지 너를 계속해서 비난해 줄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사실 excessive criticism, 즉 keep criticizing이 명사화된 것뿐이면 똑같은 말이잖아요. 즉 excessive criticism, 과도한 비난은 오로지 hurt합니다 라고 하면서 hurt가 동사 1번, 문장 구조 봤더니 쭉 봤더니 and가 동사 2번으로 나와 있습니다. 즉 뭐 할 거야? 10대의 감정들을 다치게 하고 오로지 다치게 하고 discourage 하면서 숙어 들어오네요. discourage 다음에 from ing가 들어오면서 쭉 봤더니 and 기준으로 from도 또 나와 있네요. 이렇게 나와 있다는 거. 그럼 선생님 다르게 넘버를 붙여볼게요. 여기가 from 1번, 여기가 from 2번이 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둘 다 ing가 온다는 거. 전치사 다음에 동사 바로 올 수 없잖아요. ing가 오죠. 그럼 봅시다. 뭐 하는 거예요? 아빠가 말하려고 하는 것을 듣길 원하는 걸 낙담시키고 what the father wanted him her to do. 아버지가 그 자식들에게 하기를 원했던 것을 하는 것조차 낙담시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즉, 선생님 숙어 여기다 써볼게요. 보일 거예요. Discourage A from B입니다. A가 B를 낙담시키는 거예요. 근데 선생님 수업 시간에도 한번 언급했던 것 같아요. 이런 표현이 좀 있어가지고 A가 B 하는 것을 방해하다 라는 뜻으로 discourage가 뭐뭐 올 수 있죠? Keep, stop, prevent 이 정도는 아셔달라고 했어요. Keep, stop, prevent A from B가 온다는 것도 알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들어갈게요. 그 다음 문장 봤더니 오히려 사실상 아버지는 계속해서 비난하는 게 좋은 효과를 일으킬 거라고 했지만 아니다. 감정을 상하게 하고 오히려 낙담시키는 거야. 안 좋은 효과를 불러일으키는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 다음 거 들어갈게요. Paternal은 부성이란 뜻입니다. 아버지의라고 해석하면 될 것 같아요. 부성의 비판, 아버지의 비판은 offensive, 공격적이고요. Not appreciate 된다. 이해되어지지 않습니다. 받아들여지지 않습니다. 라고 하면서 appreciated가 좀 이따 또 같은 표현 나올까? 그냥 환영받지 못해요. 받아들여지지 않아요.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거 들어갈게요.
The teen want less to do with him and for him, not more. 10대들은 다른 말로 하면 여기서 그는 아버지가 되겠죠. 아버지와 함께, 그 다음에 for him, 아버지를 위해서 더 많이 넘어가서 아버지를 위해서 더 많이가 아니라 less, 덜 하기를 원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아버지와 함께 하고 싶지도 않고 아버지를 위해서 더가 아닌 덜 하고 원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아버지는 contaminate, contaminate가 다른 말로는 어려운 번에 중학교 때는 이렇게 배웠죠. pollute죠. pollute, 오염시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의 관계를 with his teenager, 그의 10대 자녀들과 관계를 오염시킵니다. 망칩니다. By provoking his increased resentment and dislike. 그의 증가된 분노와 싫음을 촉진시킴으로써요. 그의 10대의 자녀들과 관계를 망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즉, 여기서는 그라는 건, 여기서 그가 누굴 것 같아요? 자녀입니다. 자녀. 자녀의 증가된 분노와 반감이 커지게 함으로써 자신의 10대 자녀와 관계에 나쁜 영향을 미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Dad is never satisfied. 아버지는 절대로 만족하지 못해요. No matter how I do, which is all he really cares about. No matter how I do. 내가 어떻게 하더라도 자녀인 내가 어떻게 하더라도 아빠는 결국 만족하지 않고 이것이야말로 만족하지 않는 것 자체야말로 그가 진짜 관심을 가지는 전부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Which is all he really cares about. 그가 관심을 가지는 전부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죠. 아버지는 불만족하는 게 전부예요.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거죠. 그 다음 부분 들어갈게요. 그 다음 봤더니 as a performance coach, 수행 코치로서인 아버지는 would be far better. 뭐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하면서 better가 비교급, 비교급이 쓰였으니까 than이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far는 강조가 되는 것 같아요. 훨씬 더 뭐뭐 하는 게 낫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선생님 뒤에서부터 들어갈게요. than이가 뭐뭐보다죠. 뭐 함으로써? By faulting mistake, 뭐야, 실수를 faulting, 비난하는 거예요. 어떤 것으로서? Misguided belief, 다시 강조하고 있네요. 잘못된 믿음으로써 실수를 비난하기보다는 이렇게 해야죠. 근데 잘못된 믿음도 나와 있었던 것 같아요. His expression of dissatisfaction, 불만족의 표현이 향상을 야기할 거라는 잘못된 믿음 속에서, 그치, 동격이니까 실수를 비난하기보다는 오히려 잘한 것을 praising, 뭐 해주세요? 강조하는 것이, 강조하는 것, 잘한 거 강조하는 게 아니라 praise, 칭찬하는 것, 칭찬하는 것이 훨씬 더 served, 뭐 할 겁니다. 환영받을 겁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Be served, be served라는 표현이 아까 나왔었어요.
뭐라 나왔냐면 be appreciated로 나왔던 것 같아요. Be appreciated로 나왔었고 그래서 환영받답니다. 즉 다시 말해서 이 글의 화자가 하고 싶은 말이 여기였던 것 같아요. 이게 이 글에 뭐가 될 수 있겠다? 주제가 될 수 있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보기는 뭐 선생님 여기 띄워봐도 쉽습니다. 딱 봐도 과잉 칭찬은 자녀를 나약하게 한다. 이 글은 칭찬을 하자가 포인트입니다. 1번 제낄게요. 2번 자녀 교육에는 일관성 있는 지도가 중요합니다. 일관성이란 말 없었어요. 3번 가족 상담은 부모와 자녀가 함께 받아야 효과적이다. 이런 말도 없었던 것 같아요. 상담 카운슬은 앞에 하나 있었잖아. 4번 부모의 무관심은 10대 자녀의 문제 행동을 증가한다. 무관심이 아니었죠. 4번 제끼고요. 5번이죠. 10대 자녀에 대한 아버지의 교육은 비난보다는 칭찬이 효과적입니다. 마지막 문장 그대로 해석을 했던 것 같습니다. 선생님 문법 하나만 언급하고 싶은 게 있어서 앞에 부분 볼게요. 선생님 봤던 부분이 뭐냐면 잠깐만 앞에 부분이 뭘 보고 싶냐면 선생님이 아까 봤던 숙어 이 부분하고요. keep 이 부분하고 어떤 부분 보고 싶냐면 discourage 이 부분 보고 싶습니다. 다시 정리를 문법 부분 해볼게요. 여기 쭉 내려갔더니 선생님이 우선 discourage부터 이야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Discourage A from B, A가 B를 하는 걸 낙담시키다 라는 뜨는 것은 엄밀히 말하면 이 어감이랑 똑같습니다. 우리가 고1 때 많이 봤었죠. Stop, prevent, keep A from B, ing입니다. 왜 ing를 붙인지 동사에 바로 오지 못하기 때문에 있다는 거죠. 반드시 from이 존재를 해야 뭐뭐가 뭐뭐 하지 못하도록 하다라는 뜻입니다. 하지만 아까쯤에 변해편으로 keep ing는 from이 없죠. From이 없는 keep ing는 다릅니다. 계속해서 뭐뭐 하다라는 걸로 엄밀히 말하면 continue의 의미랑 같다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구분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간단하게 내용 정리 들어가도록 할게요. 내용 어떤 내용이었어? 내용이 그냥 이런 간단한 내용이었잖아. 첫 번째, 어떤 아빠였어요? Performance focused father였어요. Performance focused father. 그러니까 선생님 한국말로 쓸게요. 성과 중심의 아버지였어요. 성과 중심의 아버지가 뭐를 가지고 있었냐 하면 애를 가지고 있었어요. Misguided belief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이 misguided belief가 뭐야? 내가 계속 애를 criticize 하고 내가 애를 fault하고 내가 애를 disapprove 한다면, 다시 말해 단어 나왔던 것들 언급 잠깐 해볼게요. Disapprove 하고 그 다음에 criticize 하고 Criticism 하고 그 다음에 fault, 실수에 대해서 쪽을 준다면, 이렇게 비난을 한다면 아이가 뭐 할 거야? 이렇게 될 거야. improve 하고 better 하고 try harder 할 거야 라고 하는 게 misguide였죠. 실제로 이렇게 행동했던 것들이 실제로는 뭐였어? 실제로 in fact가 사실상이잖아. 사실상 마이너스한 효과를 미칩니다. 뭐 하거나 hurt feeling, 그 다음에 discourage 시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hurt feeling하고 discourage 시킵니다. 더불어 아이가 뭐까지 망치냐 하면 그들과의 relationship이죠. connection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relationship까지 망치게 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냥 항상 아빠 그러다. Dad is never satisfied no matter how I do. 어떻게 하더라도 아빠는 만족하지 않아요 라는 오해를 생기게 된다는 거죠. 고로 하고 싶은 말 맨 마지막 문장이었죠. 누구랑 누구랑 붙었을 때? praise랑 fault랑 붙었을 때. Misguided belief를 믿지 말고 뭐 하는 게 좋겠다? praise 하는 게 좋겠다. 칭찬하는 게 오히려 관계에는, 교육에는 더 좋을 것 같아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어렵지 않은 구문이었어요. 선생님이 언급한 문법이라 해석 한 번씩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 다음 문항에서 볼게요.